안녕하세요, 대표님들. 빌딩여신 이유라 이사입니다. 오늘 12월에 거래가 정말 많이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거래된 것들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. 네, 첫 번째 건물입니다. 대형 빌딩. 네, 저희 팀 물건이었는데요. <laughs> 다른 데서 너무 빨리 팔렸습니다. 2023년도에 리모델링한 건물이고요. 대지는 70평, 건물 연면적은 약 200평 되는 건물입니다. 이제 위치는 선릉역 먹자상권 내에 위치해 있는 코너 건물이었어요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공되자마자 1층에 세븐일레븐이 들어와 있었고요. 지하와 그리고 2층 이상은 공실이었습니다. 이제 매매 금액은 95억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. 이제 요즘도 가계약, 좋은 물건들은 가계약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토지 평당가가 1억 2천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했어요. 그래서 저희 회사 매물로 등록한 지 딱 일주일 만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속도가 어마무지하죠. 12월에는 정말 그동안에 밀렸던 게 다 계약이 됐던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서초동 대로변 건물인데요. 번지수 290-3번지 서초동 건물입니다. 대지는 꽤 컸어요. 240평이었고요. 그리고 연면적은 640평 되는 3종 일반 주거 지역이었습니다. 이 건물은 다 명도가 돼서 아마 신축을 위해 이제 신축 부지로 건물이 매매가 된 것 같은데요. 평당 8,200만 원대 거래가 됐습니다. 네, 대로변 신축 부지가 정말 시세 대비해서 보통 30% 정도 낮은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. 이 건물도 마찬가지로 저렴하게 이제 매입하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신촌에 있는 건물입니다. 저희 빌딩여신 채널에서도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을 텐데 이 창천동 33-16번지 건물이에요. 대지는 78평, 그리고 건물 연면적은 215평가량 됐습니다. 최종 거래는 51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어요. 이제 이 건물은 너무 낡았습니다. 93년도 준공 건물인데 리모델링을 좀 추천 많이 드렸던 건물이에요. 그래서 평당 6,500만 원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사실 매도인 분의 말로는 이 건물이 은행에서 80억까지도 탁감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이제 워낙에 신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연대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. 연세대 1학년 학생들이 무조건 다 송도로 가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그 뒤로 신촌 이대가 많이 좀 떨어졌어요. 옛날만큼의 명성을 이제 막 계속 찾아가려고 노력하는데 그런 점들이 건물에도 당연히 반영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신촌 지역 좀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됐고요. 그리고 이제 강남 넘어오겠습니다. 강남 100억 이하 한번 거래 사례 말씀드려볼게요. 강남의 이 신사동 594-7번지 마프컴퍼니가 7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.
마찬가지로 잔금은 한 2달 정도 조건으로 해서 빠르게 진행이 됐고요. 잔금이 빠르게 진행이 되면 이제 보통 금액이 많이 네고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최종 저희가 한 2억 정도 네고돼서 75억에 계약이 되었습니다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하가 없습니다. 2021년도 준공한 건물인데 특이하게도 지하가 없어요. 그래서 연면적 단가가 7,600만 원대 이르게 거래가 되었습니다. 이 건물에 원래 임차인이 있었는데 임차인이 나가고 이제 공실 상태로 유지가 좀 됐었고요. 사실 신사동에서는 100억 이하 꼬마 빌딩이다 보니까 다소 네고가 되자마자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매도자분이 2022년 5월 4일 날 77억에 건물을 매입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2억 손해를 보고 건물을 매입하게 된 거죠. 그러니까 12월에도 빨리 이제 거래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좀 사정이 있어서 강남에서도 좀 올해 안에 팔고 싶다 하셨던 분들이 이제 거래가 주로 많이 됐고요. 내년에 아마도 하반기는 좀 금리 인하 그런 기대감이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내년 잔금들을 많이 선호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사례예요. 예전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청담동 B1 빌딩 평당 약 2억 원대 최고가 찍었던 그 이면 건물의 근처입니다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가 84.25평, 평당 1억 267만 원대 거래가 됐습니다. 총 매가는 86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. 올근생이라 대출에 있어서도 메리트가 있었던 건물입니다. 좋은 사례가 있다 보니 이 매물을 검토하시면서 그 건물 사례를 꼭 신경 써달라라고 했는데 일주일 만에 거의 거래가 완료됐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12월 초에 거래된 사례들 모두 말씀을 드렸고요. 각각이 제가 많이 추천드렸던 <laughs> 건물이에요, 사실. 그래서 좋은 분 임자를 만나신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그리고 또 제 안목과 비슷한 우리 대표님들도 많이 내년에도 찾아주세요. 좋은 물건으로 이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